야식 The Dry Girlfriend to Stay Rice Fork Skin. Yes, baby. 오늘은 특별해. 지대로 지대로 콩가루. 인절미 콩가루. 아, 150원밖에 차이 안 나는데 씨. 잘못 샀어. 야, 죽이죠? 딱 봐도 시원해 보이죠? 가성비 끝판왕 껍데기. 바로 이거 콩가루 맛이야. 날 콩가루는 다른 거 할 때 참고해야겠습니다. 아. 인절미 콩가루가 볶음 콩가루예요. 또 MART 가다 보니까 그렇게 써 있더라고요. 이런 색깔이 좀 더 노랗습니다. Yellow, 빼로, follow me, follow me 이거 하다가 follow me 하다가 C 붙이면 큰일 납니다. 아, 금방 녹나 이거. 얼맥도 있는데 얼수는 없네. 아. 자, 네, 콩가루를 찍어서 콜라겐아 빨리 나의 피부를 부드럽게 해줘. 콜라 먹는 게 나을까요? 콜라겐인데? 콜라겐 짱이야. 와, 껍맥만 먹다가 꼽소도 괜찮네. 괜찮을 줄 알았어. 아이 오케이? 괜찮아? I67K. 소주를 맥주 먹는 속도로 먹으면은 그냥 뻥 갑니다. 어우, yes. 아, 콩가루만 먹어도 되겠다. 이거 콩가루는 보니까 대충 고기 요리도 찍어 먹으면 될 것 같아요. 뭐 제육 같은 거, 제7, 제8이나 제9 같이 제구력이 뛰어나지 않겠습니까? No nice back. 부드러워.
껍데기는 진짜 오래 삶아야 됩니다. 볶는 시간 한, 볶는 거는 뭐 금방 볶는데, 볶는다는 개념이 아니니까. 살살 녹아요. 왜? 내가 너무 매혹적인가? 거사노바. 이것도 뭐대 같이 물도 좀 드셔주시고. 예, 술 먹다 끊겨 못 먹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리고 막 먹죠. 그러다가 필름 끊겨요. 필름은 역시 후지 필름인가요? 졸라 후지겠죠? 조금씩 다 달아야지. 뭐 영상 보면 이걸 막 내가 주당도 아니고 진짜 나 그렇게 많이 못 먹어. 조금씩 먹는 거야. 살얼음을 느끼면서. 아, 참, 아, 차가워는 뭐 차들의 전쟁인가요? 차가워. 또 더워하려고 그랬지. 더워는 없어요. 더워는 있죠, 가수. 아, 껍데기 볶음. 자, 여기 땡겨놓고 드세요. 땡겨놓고. 어? 얼마인지 아시겠지, 대충. 껍데기 싫어하는 사람도 많아요. 근데 이게 있는지도 몰랐어요, 나는. 그래서 항상 호기심을 갖고 구경을 해보세요. 팔경도 있지만 구경도 있어요. 아, 단양 팔경. 한 번도 안 가봤지롱.
아, 야. 사이다 한번 더 먹어볼까? 귀엽죠? 세수했어요.